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내일은 더본코리아가 상장하는 날입니다. 사실 요즘 분위기에 상장일 매매 데이터를 정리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일단 청약은 했으니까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본코리아는 한국투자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주관사였거든요. 청약하신 분들은 어느 증권사인지 기억을 한번 해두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청약할 당시부터 우리 사주 물량이 미달된 것은 알고 청약을 했었죠. 하지만 얼마나 미달되었는지는 몰랐었는데 청약 배정 결과를 보니까 우리 사주 배정 물량의 약 삼분의 이가 미달이 되었더라고요. 청약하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직원들이 배정 물량을 모두 받았으려면 증거금이 약 삼천만 원 정도 필요했었거든요. 조금 무리가 있는 수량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게 당장 팔 수도 없고 일 년을 기다렸다가 팔아야 되기 때문에 망설이는 직원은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주 물량 중에 약 삼십구만 주가 미달이 되었고, 이 물량은 기관과 일반 투자자에게 나누어서 배정이 되었고요. 우리 사주 배정 물량에서 절반 이상이 미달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상장일에 조금 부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최종 의무 확약이 오십 점 사 퍼센트로 늘어났더라고요. 수요 예측 때보다 네 배 넘게 늘어났기 때문에 확약이 아주 좋게 늘어났고, 어찌되었던 청약해서 배정받았던 기관 절반이 상장일에 매도할 수 없는 조건이거든요. 의무 확약이 크게 늘어났다는 것은 상장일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본코리아는 상장일에 이백삼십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는데요. 전체 주식의 약 십육 퍼센트 수량만 유통될 수가 있고, 기존 주주도 사십오만 주만 물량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기존 주주가 상장일 흐름에 영향을 주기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상장일에 행사될 수 있는 스톡옵션이 약 삼십육만 주 정도 있고, 이 물량은 행사 가격이 공모가 삼분의 일보다 낮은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스톡옵션은 대부분 행사가 되면서 유통 물량을 약 이 퍼센트 정도 늘려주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큰 종목이기 때문에 유통금액도 칠백팔십일억 원으로 가볍지 않다는 점은 약간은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더본코리아 유통 물량이 그래도 전반적으로 아주 좋은 편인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최근 분위기에서 유통 물량이 큰 의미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저번 주에 상장했던 성우나 탐론도 유통 물량이 아주 좋은 수준이었지만 결국은 상장일에 아쉬운 성적표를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본코리아도 유통 물량은 좋은 수준이지만 이런 부분으로 상장일을 낙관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더본코리아는 현재 실적이 흑자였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공모가를 책정을 했었던 종목이었으니까요. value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오늘 기준으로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공모가 산정을 위해서 비교했던 유사기업들의 value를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오전 주가로 value를 계산을 해보니까 풀무원이 피이알 이십일 점 사 배로 value가 가장 높았고 대상은 피이알 십 점 이 배로 가장 낮더라고요. 자, 그래서 네 종목을 평균해 보니까 피이알 십사 점 칠 배 정도로 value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더본코리아 공모가 기준으로 피이알이 십육 점 사 배입니다. 공모 가격이 초과되지 않았다면 그나마 유사기업들보다 value가 조금 낮았겠지만 결국 초과가 되어버렸으니까요. 공모 가격을 산정하기 위해서 비교를 했던 종목들보다는 조금 비싸게 상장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청약하기 전에도 한번 비교를 했었는데요. 현재 프랜차이즈 전문기업으로 유일하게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 교촌치킨이거든요. 이 종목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 교촌 에프앤비는 최근 사 개 분기 순이익이 오십이억 원이었고 최근 순이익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피이알이 사십칠 배더라고요. 하지만 올해 증권사들이 예상을 했던 순이익이 백이십구억 원이었으니까 증권사 예상치를 반영해서 피이알을 계산을 해보면 약 십구 배 정도 value를 현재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촌과 비교를 해보면 그나마 value 메리트가 약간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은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수급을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요. 일단 더본코리아는 코스피로 상장하는 종목이라는 점에서 아주 약간은 기대를 걸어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화면 보시는 종목들이 올해 코스피로 상장했던 종목들이고요. 종목들마다 수익률 차이가 조금씩 있지만 이와 같은 다섯 종목은 전부 상장일에 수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코스피로 상장하는 종목들은 대부분 사이즈가 큰 종목들이기 때문에 국내 주요 종목들을 담아두는 펀드나 기관에서 상장일부터 매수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화면에 시프트업이나 산일전기를 보시면 두 종목 모두 상장일에 기관은 순매수를 했고 산일전기는 외국인도 순매수로 마감하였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공모주가 상장일에 외국인과 기관이 청약받았던 물량을 대부분 정리하면서 양매도로 마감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코스피로 상장하는 종목들은 이러한 패시브 수급을 기대할 수가 있고, 그래서 장 막판에도 주가가 무너지지 않는 종목들도 종종 나오는 게 이런 패시브 수급의 영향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지난 여름에 상장했던 전진건설로봇은 코스피로 상장하는 종목이었지만 시가총액이 약 이천오백억 원으로 사이즈가 작은 종목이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종목은 연기금은 순매수를 했지만 나머지 기관과 외국인은 대부분 매도를 하면서 코스닥으로 상장하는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양매도로 마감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더본코리아도 시가총액이 약 오천억 원으로 상장하니까 사실 코스피로 상장하는 종목 중에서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시브 수급을 기대할 수는 있을 것 같지만 그 패시브 수급이 청약받았던 물량들을 흡수할 수준 정도로 아주 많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최근 분위기입니다. 오늘 상장했던 에이치엠파마도 역시나 최근 분위기를 이기지 못하고 시초가부터 십일 퍼센트 빠져서 출발했고요. 그리고 거의 올리지 못하고 조금 더 흘러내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간이 아직 오전이라서 오늘 오후에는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하튼 에이치엠파마도 오늘 오전 분위기만 보았을 때 반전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되고요. 여하튼 현재 시장 분위기는 점점 더 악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더본코리아는 여러가지 장점은 있는데요. 의무확약도 절반이나 걸려있고 또한 코스피로 상장하기 때문에 패시브 수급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런 분위기가 이런 장점들을 대부분 삼켜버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청약으로 배정받으신 분들도 아마 초반에 수익이 나던 나지 않던 그냥 정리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여하튼 내일 관건은 최근 상장했던 종목들과 다르게 시초 가격이 공모가 이상으로 출발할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장 초반에 물량이 쏟아질 텐데 이런 물량들을 과연 수급이 소화할 수 있느냐도 관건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본코리아는 여하튼 장점은 많지만 그래도 최근 분위기를 고려했을 때 긍정적으로 생각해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본코리아는 비례 경쟁률이 약 천오백 대 일이었으니까요. 비례 한주 증거금이 이천오백오십만 원이었고 금리 삼 퍼센트 파킹 통장으로 이틀 이자가 약 삼천육백 원이었습니다. 이 정도 이자 비용은 회수를 해야 될 텐데 여하튼 비례 청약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내일 아침에는 라이브를 진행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아침에 뵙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녁 시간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